만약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종전이 오늘 전격 발표된다면 시장은 드디어 우리가 원하던 방향으로 움직일까요? 정말 폭등이 나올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전쟁 끝나면 시장은 당연히 폭등하겠지. 정말 그럴까요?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전쟁 종전은 호재와 악재가 동시에 들어오는 이벤트예요. 잘못 보면 오를 줄 알았는데 오히려 조정이 나오는 실망스러운 역효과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첫째, 지정학 리스크의 해소로 시장은 안정될 수 있습니다. 또 전쟁이 끝나면 글로벌 불확실성이 줄어듭니다. 시장에서는 리스크 프리미엄이 내려가면서 기술주, 성장주 같은 위험자산이 활기를 되찾을 가능성이 높아요. 시장은 불확실성 감소를 가장 좋아합니다. 둘째, 에너지, 원자재 공급과 가격이 안정되고 인플레이션 압력이 완화됩니다. 이번 전쟁은 유가, 천연가스, 곡물 가격을 크게 흔들었습니다. 종전되면 이 가격들이 안정되며 인플레이션 부담이 확 낮아질 수 있어요. 그럼 자연스럽게 금리 인하 기대가 다시 살아납니다. 이건 증시에 굉장히 중요한 호재입니다. 다 셋째, 방위, 에너지, 원자재 섹터의 조정 리스크가 높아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전쟁 특수로 올랐던 업종들, 즉 광산, 에너지, 원자재 섹터는 수혜가 끝났다는 평가를 받으며 되려 하락할 수 있어요. 시장은 항상 기대가 끝나는 순간에 가장 빨리 반영합니다. 그래서 종전이 발표되면 일부 섹터는 오히려 강하게 밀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결론은 이렇습니다. 전쟁 종전은 시장 전체적으로는 명확한 호재입니다. 하지만 섹터별로 완전히 갈리는 큰 이벤트입니다. 기술주, 성장주, 소비주는 숨통이 트이고 방위, 산업, 에너지, 원자재 섹터는 조정 가능성이 커집니다. 또 하나, 인플레이션이 안정되고 금리 인하 기대 상승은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 같은 대형 지수에는 강력한 장기 호재가 됩니다. 중장기적으로 시장 체력 자체가 좋아져요. 하지만 항상 기억해야 할 점, 시장은 기대가 먼저 오고 현실은 나중에 반영된다는 사실입니다. 종전 소식이 나오기도 전에 이미 일부 종목은 선반영됐을 수 있어요. 화면을 톡톡 두 번 터치해주세요. 그래서 지금 필요한 전략은 무리한 매수가 아니라 흐름을 보면서 섹터 교체에 집중하는 겁니다. 십일월에 들어오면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종전 협상 관련 소식이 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협상안도 나오고 있는 것 같고요. 채널을 구독하시면 매일 새로운 소식과 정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안녕!